예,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똑소리나게 일 잘하는 용인 출신 전자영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2년간 이제 안전행정위원회 위원으로 활동을 하다 이번에 후반기부터는 교육행정위원회에서 위원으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우리 경기도의회 교섭단체의 수석 대변인을 맡아서 이제 경기도민의 대변자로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지난 2년 그 소회는 어떠신지,
네, 정말 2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갔습니다. 2년 동안 안전행정위원회 위원으로 있으면서 정말 많은 일들을 했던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이제 좀 기억에 남는 것들이 있습니다. 특히 우리 용인에 그 소방서가 단 한 곳밖에 없었는데 이제 용인 서부 소방서가 개청을 했고요. 이제 지금 현재 새로운 신청사 신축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고 앞으로 의정 활동을 하면서도 제가 챙겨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서부 소방서 개청으로 인해서 우리 경기도민의 또 안전을 챙길 수 있게 돼서 제 의정 활동에서 가장 보람 있는 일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. 또 전국에서 최초로 디지털 재난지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. 우리 카카오 먹통 사태가 발생했을 때 정말 재난인지도 모르고 재난을 겪었는데 그런 일이 발생해도 우리 도민들이 피해를 입었을 때 뭔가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조례인데요. 그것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굉장히 지역 활동을 좋아하는데 우리 용인의 제 지역구인 기흥구, 구갈동, 상갈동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사업들도 지원했는데요. 이제 그 중에서도 공원을 재정비한다든지 또 어린이 놀이터를 만드는 일, 그다음 맨발길을 조성하는 일, 이렇게 지역 주민들에게 더 가까이 가서 할 수 있는 일들도 많이 기억에 남고 앞으로도 그런 위주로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.
의회 운영과 교육행정위원회 소속으로 이제 포부와 각오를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제 제가 이제 교육행정위원회 위원이기도 하지만 이제 의회 운영위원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두 개의 상임위에서 활동을 하는데요. 이제 교육은 제가 항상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초등학생 자녀를 키우고 있는 학부모라 이제 교육엔 당연히 관심이 갔던 사안이고, 또 이제 저희 지역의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서 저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육행정위원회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미래 세대잖아요. 그래서 미래 세대를 위한 일, 그 일에 더 중점적으로 역점을 둬서 할 생각이고요. 의회 운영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방의회법이 그 국회에 계류 중에 있는데 우리 의원님들하고 여야를 떠나서 한 목소리를 내서 이 지방의회법 제정을 위해서 저도 같이 노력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경기도 의회가 지방자치 3.0 시대를 구현하고 또 의회다운 의회로서 역할을 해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산적한 일들을 좀 같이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의원님들과 함께 방안을 좀 찾아 나갈 계획입니다.
의원님 그 지역구에서도 활동도 도드라졌는데요.
네.
앞으로 지역구에서 활동과 그 하실 그 계획 있으시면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늘 해왔던 것처럼 지역 주민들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항상 지역에 대한 이제 관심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초심을 잃지 않는 거죠. 제가 이제 앞에 인사할 때 똑소리 나게 일 잘하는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실은 저에게 거는 주문 같은 겁니다. 정말 주민들이 크든 작든 이제 살아가면서 불편한 점들이 있다면 어떠한 것이든 제가 주민들과 함께 정말 똑소리 나게 잘 해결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제 스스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 지역의 활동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 용인시 그리고 경기도민의 삶을 챙기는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예, 의원님 그 교육 쪽에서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이 있으신지 그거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제가 여러 교육 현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주력해서 관심을 갖고 하고 있는 게 있는데, 첫 번째는 우리 학생 통학 지원이에요. 이제 아이들이 많이 줄고 있는데 학교가 원거리로 통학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요즘에는 도심에서 또 위험한 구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학생 통학 지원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거고요. 제가 토론회도 계속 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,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를 좀 담아서 정책으로 계속 추진해 나갈 예정이고, 두 번째는 소규모 학교 지원이에요. 출생률이 감소해서 아이들이 점점 줄면서 도심 내에서도 이 학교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는 학교들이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규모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교육적으로 역차별 받지 않게 지원할 수 있는 지원 정책에 대해서도 지금 계속 검토를 하고 있고요. 또 하나는 정말 요즘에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없거든요. 그리고 또 재밌어야 되는데 그렇게 놀 수 있는 공간도 없고, 그래서 학교 놀이터에 대한 관심을 지금 많이 갖고 있습니다. 미래 세대들이 정말 창의적으로 신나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상상의 놀이터를 한번 구현해내는 걸 목표로 해서 의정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마지막으로 그 도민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요즘 많이들 어렵다고 하십니다. 저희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이 정말 우리 경기도민들의 삶을 촘촘하게 챙겨 나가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우리 경기도민들이 정말 이 무더위에 지치지 않고 또 재난재해로 어려움을 겪지 않고 또 삶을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서 선도적으로 정책을 좀 추진해 나가도록 하고, 또 여야 협치를 통해서 신뢰받는 의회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 조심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